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MOS PowerPoint 2013 버전이고요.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될 문혜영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전반적으로 진행해야 될 목차입니다. 1단원에서는 MOS 시험에 대한 안내를 살펴보고요. 2단원에서는 이제 파워포인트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고, 3단원부터는 이제 계속해서 사진 앨범, 구역 설정, 슬라이드 서식, 텍스트 서식, 그래픽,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아트, 표, 차트, 멀티미디어, 그 다음에 이제 전환, 애니메이션, 메모와 맞춤법, 배포 준비하는 방법, 슬라이드 쇼 진행하는 방법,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16단원에서 18단원까지는 모의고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OS 시험에 대한 내용은 우리가 사이트를 보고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www.ybmit.com으로 접속을 해서 우리가 MOS 시험은 어디서 활용되고 있는지, 또 MOS 시험에 대한 과목은 무엇이 있는지, 또 시험 접수를 하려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YBM IT 사이트에 접속을 했습니다. www.ybmit.com에 접속을 해서 우리가 이제 자격증 시험에 대한 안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시험 소개에서 MOS를 눌러주면 이제 MOS 시험에 대한 여러 가지 상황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먼저 시험 개요를 한번 살펴보면은, 자, 100% 컴퓨터상에서 진행되는 CBT 방식이다 라고 되어 있고, 시험 종료가 되면은 바로 합격, 불합격이 화면에 나오게 됩니다. 본인 점수까지 나오게 되어서 시험 종료하는 즉시 시험 결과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정하는 그런 국제 인증 자격증 시험입니다. 현재 170여 개국 9,500개의 시험센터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자격증 시험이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은 정보 능력 개발에 또 승진에 이용이 되고 있고요. 대학생들은 이제 취업 대비라든지 졸업 자격을 선택하는 학교가 있고 학점을 인정해주는 학교들이 있다라는 거고요. 중고등학생들 경우는 정보 소양 능력 자격증 취득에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일반인들은 이제 국제 자격증 취득, 자기 개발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MOS 시험을 활용하는 기업과 대학은 어디에 있을까? 한번 눌러볼까요? 네. 그랬더니 이제 활용되고 있는 많은 회사들이 있고 또 많은 회사들 보이죠? 네. 자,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활용되고 있는 대학교에 대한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죠. 그래서 많은 대학교에서 MOS 시험을 선정을 하고 있군요. 그리고 이제 국제 IT 자격증에 대한 뉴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시간 날 때 하나씩 눌러서 한번 참조해 주면 되겠습니다. 네. 자, 다시 시험 소개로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MOS 시험을 이제 취득을 해야 되겠군요 라고 생각이 됐을 거예요. 자, 자격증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OS 시험에 대한 자격증은 엑셀, 아웃룩, 파워포인트, 액세스, 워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는 2013 버전과 2010이 있는데요. 같은 버전으로 취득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2013 마스터라고 있어요. 이 마스터는 여러분이 해당하는 조건에 만족이 되면 바로 발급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마스터 자격증이 나오기 위해서는 어떻게 진행을 해줘야 되냐면 워드 2013 Export 파트 1, 파트 2를 취득을 하고 엑셀 코어를 취득을 하고 파워포인트, 액세스, 아웃룩, 업노트 중에서 하나 선택해 주면 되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엑셀 Export 파트 1, 2를 취득을 하고 워드를 코어를 선택을 해주고 파워포인트, 액세스, 아웃룩, 업노트 중에서 하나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의 기준은 워드와 엑셀 파트 1, 2를 모두 export로 취득을 하게 되면 마스터 자격증이 나오게 되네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격 기준은 1000점 만점이 되고요. 시험 종료가 되면 성적표가 바로 발급이 됩니다. 자, 성적표도 우리가 받아볼 수가 있는데 합격한 후에 2, 3주 후에 배송이 됩니다. 자, 시험 응시료가 또 궁금하죠? 네, 좀 가격이 있습니다. Core, Expert 모두 79,000원이 됩니다. 자, 이렇게 시험 과목과 이제 버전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자, 평가 항목은 어떠한 것이 있을까 살펴보도록 할까요? 과목별 평가 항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3 버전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고, 먼저 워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50분 동안에 우리는 시험을 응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코어와 Expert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코어인 경우 문서 만들기 관리에 대한 내용과 텍스트 단락 구역 서식에 관한 내용, 표와 목록 만들기에 대한 내용, 다음에 참조를 적용하는 내용, 개체 삽입 서식을 적용하는 내용, 자, 이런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xpert는 파트 1, 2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네, 파트 1에서는과 파트 2에 보면은 스킬 세트이 요소가 같습니다. 세부적인 난이도에 있어서 이제 좀 차이가 있는데요. 문서 관리 공유에 있어서는 이제 여러 문서 관리, 검토용 문서 준비, 문서 변경 내용 관리, 자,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되고, 파트 2에서는 템플릿 사용, 문서 병합, 문서 버전, 문서 변경 관리, 변경사항 추적, 모든 변경사항 표시, 이런 내용들을 추가적으로 다루어지게 된다. 그리고 고급 문서 디자인 같은 경우 파트 1에서는 고급 서식, 고급 스타일, 고급 정렬, 그룹화가 이루어지고, 파트 2에서는 마스터, 아웃라인, 문서 요소 연결이 적용되고, 고급 참조에 대해서는 이제 파트 1에서는 색인, 관리, 참조, 양식, 필드, 편집 병합, 작업 관리 이런 내용이고, 고급 참조에 있어서 파트 2는 인덱스에 대한 내용이 다루어지게 됩니다. 자, 사용자 지정, 워드 요소 만들기에 있어서 파트 1은 문서 블럭, 사용자 지정 스타일, 국제화 접근성 이런 내용이 다뤄지고, 파트 2에서는 문서 언어 옵션 구성, 문서 요소 추가 이런 내용이 다뤄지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파트 1과 파트 2의 전체적인 목차는 같고 세부적인 데서 조금 차이가 있는데 우리 강의는 파트 1과 2를 같이 적용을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워드였고요. 또 엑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일하게 엑셀과 워드가 코어와 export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엑셀에 마찬가지 2013 버전의 코어의 항목을 보도록 할게요. 네, 코어입니다. 통합문서, 워크시트 만들기 관리에서는 이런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셀 및 범위 관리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표 관리에 대한 내용, 수식 함수에 대한 내용, 조건부 활용 함수, 데이터 요약, 셀 범위 참조 활용, 텍스트에서 서식 적용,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되고요. 차트 개체 만들기에서는 차트에 관련된 내용, 개체 삽입에 관련된 내용을 추가하겠다라고 그랬죠. 자, 마찬가지 export도 파트 1, 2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여기서는 통합문서 공유, 그죠? 관리 및 통합문서 공유. 파트 1에서는 이제 여러 통합문서 관리, 검토, 변경에 대한 내용이고, 파트 2에서는 이제 템플릿을 수정하는 거, 버전 관리, 스타일 복사에 대해서 나눠지고요. 자, 사용자 지정 레이아웃에서 파트 1은 사용자 지정, 데이터 서식, 고급 조건부 서식, 사용자 지정 스타일, 접근성을 위한 통합 문서 준비, 이런 내용이 추가가 되고요. 파트 2에서는 사용자 정의에 대한 내용입니다. 고급 수식에 있어서는 이제 수식의 함수 적용하는 거, 데이터 찾기, 고급 날짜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고, 파트 2에서는 이제 차트와 피벗 테이블, 피벗 차트 이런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파워포인트 살펴볼까요? 네, 파워포인트는 코어 버전이 있는데요. 코어 버전에서는 이제 프레젠테이션 만들기, 슬라이드와 도형 삽입 서식, 슬라이드 내용 만들기, 전환, 애니메이션, 그 다음에 프레젠테이션에 대한 병합, 추적, 보호, 공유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액세스에서는요. 액세스도 이제 코어입니다. 자, 관리 통합 문서, 데이터베이스 만드는 거, 테이블 구축하는 거, 자, 쿼리 작성하는 거, 양식 작성하기 위한 폼 작성, 그 다음에 보고서 만들기 이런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웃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웃룩도 코어입니다. 아웃룩에 대한 환경 설정, 메시지 작성, 메시지 구성 관리, 캘린더, 약속 모임, 이벤트, 노트, 작업, 그다음에 연락처, 그룹, 이런 관리들에 대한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여러분이 과목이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FAQ, 많이 질문한 내용들을 이제 올라올 예정인데 지금은 비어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전반적인 시험 소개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자, 여러분이 여기 있는 인터넷 접수 눌러서 접수하면 들어가면 되고요. 물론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야지 가능하겠고, 접수가 끝난 다음에는 접수 확인, 수험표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해야지 진행되는 부분이고요. 또 접수에 대한 변경 취소를 확인해 볼 수 있죠. 내가 접수한 내역을 변경하고자 한다. 날짜라든지 그런 걸 변경하고자 할 때, 자, 접수를 취소하고자 할 때, 그 내역을 확인하고자 할 때, 자, 내가 시험 볼 장소는 어디가 있나요? 시험센터 및 시험 일정 조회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시험 보는 과목에 따라서 또 이제 버전에 따라서 자, 레벨을 선택을 해서 센터를 이렇게 선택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어디서 시험 보고 또 해당되는 날짜에 언제 시험을 보겠다라는 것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해볼까요? 네. 이렇게 하고 해보면 해당되는 이제 센터, 시험 시간 이러한 것들을 확인시켜서 접수를 진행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이렇게 시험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다음 단원부터 바로 이제 MOS에 대해 관련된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단원에서 뵙겠습니다.